프랑스의 황제 나폴레옹은 그가 가진 강력한 왕권만큼이나 화려한 여성 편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부유한 상인의 딸 데지레는 작은 키에 가난한 나폴레옹을 사랑하여 약혼까지 하지만 나폴레옹은 조세핀과 결혼해버립니다. 조세핀은 나폴레옹보다 6살 위의 두 아이 엄마로 첫 남편은 단두대에서 처형되었고 그 후 고위관리의 정부로 살아가다가 젊은 나폴레옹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하여 육체적 관능미로 나폴레옹을 사로잡아 결혼까지 하지만 그와 결혼한 이후에도 그녀는 정숙하지 못했고 그 소문은 파리 전체에 퍼져 결국 나폴레옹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됩니다. 묵묵히 자신을 기다려주는 나폴레옹에게 감동한 조세핀이 마침내 진심으로 나폴레옹을 사랑하게 되었을 때 나폴레옹은 이미 조세핀에 대한 애정이 식은 데다 오스트리아의 황녀 마리 루이즈와 결혼하기 위해 이혼해버립니다. 마리 루이즈와 결혼해 나폴레옹 2세를 낳고 그 후 마리아 발레프스카를 만나게 되는데 그녀는 18살에 자기 집안의 빚을 갚아준 68세의 백작과 결혼하여 파티에 참석했다가 그녀를 보고 한눈에 반한 나폴레옹의 끈질긴 구애로 결혼 생활 중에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.